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염색을 하시다가 이런 경우를 겪으신 분들은 영상을 꼭 보세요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중에 질문이 들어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집에서 염색을 하시기보다는 미용실에서 염색을 꼭 하세요. 집에서 염색을 하다가 부작용이 생기면은 대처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영상 여기 위에 링크를 꼭 참조하세요. 집에서 염색을 하다가 두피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두피에 각질이 생기고 심하신 분들은 얼굴까지 붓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는 염색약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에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집에서 염색을 하실 때 몇 가지 지킬 사항이 있어요. 염색은요, 하기 전에 패치 테스트를 꼭 거쳐야 돼요. 패치 테스트는 뭐냐? 이 염색약이 내 피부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예요. 패치 테스트. 자, 귀 뒤나 아니면은 팔꿈치 요런 부위에다가 염색약을 짜서 반창고에 붙여가지고 48시간 정도 지나고선 그 다음에 경과를 보고 염색을 하는 그런 테스트예요. 패치 테스트. 미용실에서는 왜 그런 거를 안 하냐? 이렇게 물어보시면은요, 미용실에서 염색을 하시러 오셨는데, 아, 고객님 염색하러 오셨습니까? 패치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. 여기다가 붙여놓고선 48시간 후에 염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염색하실 분들이 몇 명이나 과연 있을까요? 거의 없겠죠. 그래서 패치 테스트를 생략하고선 그리고선 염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서 염색을 하시는데 이렇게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은 이 염색약이 내 피부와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검사할 수 있는 패치 테스트를 꼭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많이 부어 올랐거나 빨갛게 됐거나 그러면은 이 염색약과 내 피부와 맞지 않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다른 염색약을 선택하시는 편이 낫지요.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꼭 염색을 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요, PPT라는 액상 단백질이 있어요. 그거를요 구입을 하셔서 두피에 골고루 골고루 도포를 해요. 골고루 뿌려. 그 다음에 바짝 말려. 그 다음에 염색을 하시면은 두피에 보호막을 한번 이렇게 덮어 씌웠다가 그 다음에 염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액체화로 돼 있거나 젤 타입으로 돼 있는 거는요, 두피에 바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액상화 돼 있는 PPT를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PPT를 두피에다가 도포를 한 다음에 말린 다음에 염색을 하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두피를 보호할 수가 있는 방법이겠죠. 그리고 염색을 했어. 염색을 했는데 각질이 많이 일어나. 두피가 홀랑 뒤집어져 가지고 그럴 경우에는 또 어떻게? 트리트먼트 있죠. 트리트먼트는 두피에는 바르지 마세요 이렇게 써 있는데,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피가 막 뒤집어졌어. 그럴 경우에는 트리트먼트를 두피에다가 좀 발라주셔도 돼요. 어느 정도 진정 효과가 있고요. 트리트먼트에는 이렇게 유분이 함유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와 있는 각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민감해진 두피를 조금이라도 진정시킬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마지막 팁이 뭐가 있냐면은요, PPT를 바르고 염색을 하기 전에 알러지 약을 하나 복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염색을 해보세요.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이렇게 얼굴이 붓거나 두피가 막 일어나거나 이런 현상들을요, 조금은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집에서 염색하기보다는요, 약은 약사에게, 염색은 미용사에게, 염색 되도록이면은 미용실 가셔가지고 하시는 편이 제일 속 편한 거예요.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집에서 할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염색을 하시게 되면은요, 조금 더 이렇게 부작용 없이 하실 수 있어요.
헤어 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. Peter hair피터헤어.